오늘은 오랜만에 편집 영상으로 찾아뵈었습니다. 이번에 준비한 영상은 예전부터 하고 싶었던 더블배틀 파티 영상인데 바로 2014년 월챔 파이널 박세준 선수의 우승 파티다. 엔트리를 소개하자면 갸라도스, 고디모아젤, 한카리아스, 파이어로, 가디안, 그리고 제가 정말 좋아하는 포켓몬이자 전설로 기록된 우리의 파치리스가 되겠습니다. 사실 지금까지 파치리스를 쓰는 영상은 많이 올려서 또 파치리스를 꺼내면 질릴 것 같아 이번 파티에서는 파치리스를 채용하긴 했지만 사용하지 않고 승리를 거둔 두 개의 경기를 보여드리겠습니다. 갸라도스와 고디모아젤 그리고 한카리아스와 파이어로가 활약하는 더블배틀 바로 보도록 할까. 첫 번째 상대 선출은 에서르와 타부자고 나는 갸라도스와 고디모아젤을 내보냈다. 갸라도스 땅 테라시키고 지진을 날려보도록 하자. 응, 날따름 소용없어. 가자. 이 녀석 날따름으로 랭업시킬 계획이었구나. 하지만 지진에 말려버렸죠. 다음 턴도 똑같이 지진 누르고 파이어로를 꺼내주자. 방어로 어떻게든 살아보겠다 그거지. 일단 에서르 컷. 다음에 나오는 건 그란돈이다. 지진과 플레어 드라이브를 날려주도록 하자. 플라제스가 대신 받아주고 기띠로 버텼군. 하지만 지진에 끝날 예정. 솔라빔이 전혀 아프지 않습니다. 가자. 플라제스도 컷. 남은 그란돈과 타부자고를 깔끔하게 처리해봅시다. 일단 갸라도스를 한 턴 살려두고 풀드로 그란돈을 때려보자. 와우, 급소에 맞고 들어가죠. 타부자고 넌 항복할 수밖에 없겠지. 승리. 그럼 다음 경기도 바로 보도록 할까?
상대 선출은 큐아링과 춤추새. 나는 이번에 고디모아젤과 파이어로를 선출했다. 일단 속이기로 춤추새 풀 죽여놓고 큐아링한테 버드미사일 날려주도록 하자. 이번 턴에 큐아링을 건네주고 전자파는 방어로 막혔다. 다음 나오는 것은 과미드라. 얘도 버드미사일로 끝내주도록 하자. 기습을 노려. 어허, 이걸 버텼네. 춤추새는 배턴 터치로 도망간다. 파라블레이즈가 나왔군. 저 녀석은 한카리아스를 꺼내서 끝내주도록 하자. 그리고 과미드라가 아까 기습을 누른 걸 보면 내 파이어로 기선제압으로 멋있게 끝내주면 될 것 같다. 그 이게 통했구요. 너 그럴 여유가 있니? 남은 두 마리 파라블레이즈와 춤추새. 내 놈들은 스톤 샤워로 끝내주도록 하마. 좋다. 다음 턴 스톤 샤워로 끝낼 수 있을 듯하다. 섀도클로 잘 버텨준 다음 전자파까지 잘 가거라. Nice double KO. 이번 샘플은 어떠셨나요? 꼭 한번 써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